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원주권 뉴스입니다. 강원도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 연속 삼천 명대에 머물렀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는 삼천백육십구 명으로 어제보다 이백오십일 명 줄었고 지난주와 비교하면 천삼백구십이 명 줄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원주 육백칠십구 명, 횡성 칠십육 명, 평창 오십칠 명, 영월 오십일 명 등입니다. 사망자는 아홉 명 늘어 누적 칠백이십이 명을 기록했고 도내 누적 확진자는 사십육만 이천오백십일 명입니다. 영 시 기준으로 병상 가동률은 전체 오백구십오 개 가운데 이백십이 개를 사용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육 일 지방선거 강원도지사 선거의 여야 대진표가 내일 최종 확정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어제 출마 의사를 밝힌 이광재 의원을 강원지사 후보로 전략 공천하고 이 의원이 선결 과제로 요구한 다섯 개 과제는 추후에 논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강원도당은 오늘까지 김진태 전 국회의원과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를 대상으로 하는 여론조사를 통해 내일 도지사 후보를 확정 발표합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전국위원회를 열어 국민의당과의 합당을 의결한 가운데 박현식 국민의당 도당위원장이 국민의힘 원주시장 경선을 신청하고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박현식 국민의당 도당위원장은 지난달 원주시장 출마 선언 당시 국민의당에 원주시장 공천권을 주지 않으면 단독 출마하겠다고 했지만 화합 정치 실현을 위해 국민의힘 경선에 참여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어제 안철수 인수위원장을 만나 원주시장 선거를 적극 지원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지난 십팔 일 합당을 선언하면서 국민의당 공천 신청자가 있는 지역은 백 퍼센트 국민 여론조사를 진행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송기헌 국회의원이 퇴임 공직자의 법무법인 활동 내역을 국회 요청 시 제출하도록 의무화하는 가칭 한덕수 방지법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발의된 변호사법 일부 개정안에는 법조윤리협의회가 비법조인 퇴임 공직자의 법무법인 활동 내역을 국회가 요청할 때 의무적으로 제출하도록 규정했습니다. 현행 변호사법은 법무법인 소속 변호사에 한해서만 자료를 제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송 의원은 한덕수 후보자의 사례처럼 퇴직한 비법조인 고위공직자가 법무법인에 취업해 사실상 로비스트로 활동하는 전관 예우를 막자는 취지에서 개정안을 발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학령 인구 감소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지대학교가 대대적인 학과 통폐합과 입학 정원 감축을 단행했습니다. 상지대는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 모집부터 서른네 개 학과에서 입학 정원 천칠백오십팔 명을 선발할 계획입니다. 이는 이 년 전과 비교해 학과는 서른 개, 입학 정원은 사백구십칠 명이 줄어든 겁니다. 상지대는 교수와 직원으로 구성된 상지대 홍보단을 구성하고 강원권, 수도권, 충청권 이백 개 고등학교를 직접 방문해 신입생 유치 활동에 나섭니다. 이와 함께 전국 주요 도시에서 열리는 각종 박람회에도 적극 참여해 학교 알리기에 나섭니다. 영월군이 영농철 일손 부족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농촌인력중개센터를 운영합니다. 영월군은 농림축산식품부 공모를 통해 올해 농촌인력중개센터 사업 대상으로 선정돼 국비 등 사업비를 확보하고 이달부터 운영에 들어간다고 밝혔습니다. 농촌인력중개센터는 일손을 필요로 하는 농업인과 농작업자를 연결해주고 구직자 상담과 농촌 일손 돕기 연계 등을 실시하며 유급 농작업단에 대해서는 교통비와 숙박비, 상해보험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농촌 인력 지원을 희망하는 경우 농작업일 기준 최소 삼 일 전에 신청해야 지원이 가능합니다. 횡성군 공근면에서 삼십육 년째 사랑의 송아지 나눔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근면 이장협의회는 오늘 세 마리의 암송아지를 지역의 저소득 가구에 전달했고 이들은 이 송아지를 삼 년 동안 키워 일부는 소득으로 삼고 일부는 다시 기부하게 됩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시작된 송아지 나눔 릴레이를 통해 지금까지 백오십구 명의 기부자가 백오십칠 명에게 송아지를 전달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 공공기관에서 원주 지역 고등학생을 위한 진로체험 견학 프로그램이 처음으로 운영됩니다. 원주시는 혁신도시 공공기관과 연계해 원주 지역 고등학교 일 학년생을 대상으로 사옥 견학과 직원들과의 진로 토크 등 취업 정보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참여 기관은 한국관광공사와 국립과학수사연구원, 대한적십자사 등 열 곳입니다. 원주시는 참여를 희망하는 학교를 오는 이십구 일까지 모집하고 오는 유월쯤 진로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정부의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로 평창시티투어 운영을 다음 달 재개합니다. 평창시티투어는 저렴한 가격으로 평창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지원하는 관광 서비스 사업으로 산나물 도시락 코스와 메밀꽃 필 무렵 코스, 발왕산 관광 케이블카 코스 등 열 개의 테마형 관광 상품을 정기 운영합니다.
운영에 앞서 지난달 전담 여행사를 모집해 여섯 개 여행사를 최종 선정했으며 평창군은 여행사에게 상품 판매 독점 지위를 보장하고 공동 모객 활동과 상품 기획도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 원주시 신림면 매봉산자락에 조성된 원주 산악자전거파크가 동절기 휴장을 마치고 오늘부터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다운힐 여섯 개 코스, 크로스컨트리 세 개 코스 등 모두 오십사 킬로미터 구간이 개방됐습니다. 초급자들이 산악자전거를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실내 산악자전거 체험시설과 연습 코스도 별도로 운영합니다. 코로나 확산에 중단됐던 원주시장배 전국 산악자전거 대회도 올 시월 개최될 예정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